안녕하세요. 강사 김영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천 조각을 연결해서 꽃 모양 쿠션을 손 바느질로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자, 집에 이렇게 조각천이 있으면요, 그 뭐, 어, 도안을 두 개를 오려서요, 큰 도안을 먼저 천 그 뒤쪽에다 대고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안에 있는 시접을 일일이 영 점 칠을 재서 그리는 것보다는 작은 도안을 이용해서 예, 가운데다 놓고 중심을 잘 맞춰준 다음에 또 연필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가위로 오려주시면 예, 이 오려진 그 조각이 여덟 조각이 되겠습니다. 그 여덟 조각을 이렇게 두 개씩 짝꿍을 지어서 먼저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자, 순서가 이렇게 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주고요. 여기 밑에 내려온 것은 또 이렇게 이렇게 주셔야 나중에 요 패턴대로 그대로 모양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짝꿍을 쳐 주시고 난 다음에 두 개 하나를 먼저 예, 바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양 옆으로, 자, 앞뒤로 다 이렇게, 어, 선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러면 위에 둥그스러운 부분에 있는 꼭지점을 하나 찍고 뒤에 있는 꼭지점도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시침핀으로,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똑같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중간에다 한번 잡아줘야 이따가 바느질 하실 때 그 선에 의해서 얘가 바느질이 되겠죠. 이렇게 중간에다 한번 잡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바늘, 이제 바늘과 실을 이용해서 한번 바느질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끝에, 그죠? 여기 꼭지점에서 뒤에 있는 꼭지점으로 이렇게 해서 잡아서 이렇게, 그죠? 앞뒤가 비슷하겠죠? 그럼 이렇게 잡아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잠깐 뒤로 대박음질을 조금 해주셔야 얘가 고정이 돼서 좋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다 홈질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펴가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쯤 오면 시침침이 빼서 넣어주시고 나머지 또 바느질 하겠습니다.
끄트머리 와서 여기를 집어주시고요. 한 번 더 가서 다시 이쪽으로 나온 다음에 여기는 천을 살짝 집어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당겨서 중간에 이렇게 동그란 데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잘 풀려지지가 않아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럼 이렇게 된 거를 두 개 두 개 연결이 됐잖아요. 그럼 요 두 개 두 개 연결된 것도 이렇게 네 개로 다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겉면끼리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침핀으로 자, 꼭지점 꼭지점끼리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약간씩 천이 어, 선을 그릴 때 조금씩 틀어지니까 이럴 때 그냥 시침핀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뒤에 선, 앞에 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이렇게 네 개가 연결이 됐겠죠. 그 네 개가 연결된 게 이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가 다 연결이 됐겠죠. 그러면 이, 이거를 또 연결을 해야 꽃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네 개 연결된 거, 아래 네 개 연결된 거를 또 겉면끼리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시접핀으로, 시침핀으로 또 여기도 꼭지점, 그리고 여기도 꼭지점에서 둥그스름의 선, 같은 선끼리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는 기니까 중간중간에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도 중간에 시침핀으로 꽂아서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주시는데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그냥 쭉 연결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여기 사이에서 요 넘어가는 요 선으로 그냥 바느질을 통과해서 바느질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 다 보내서 이쪽 방향으로는 이쪽 방향, 아니면 이쪽 방향이면 이쪽 방향으로 다 넘겨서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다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기 전에 먼저 예, 뒷면이 될 천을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예, 이십에 삼 시접 준 거고요. 뒷면도 이십에 삼 시접을 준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해주시고 이 중간쯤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창구봉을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이게 사십 센티미터니까 어, 이, 어, 이십 센티미터에서 예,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여기 오 센티미터, 여기 오 센티미터에서 요걸 창구멍 남겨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느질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 조금 전에 저희가 이렇게 조각천을 연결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또 서로 겉면끼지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가장자리가 이렇게 다 둥그스름하게 돼 있잖아요. 여기를 따라서 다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음, 자, 자, 여기에서 이제 바느질을 시작했다고 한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서 다시 대박음질, 그런 다음에 홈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박음질 하기 전에, 아, 홈질 하기 전에 여기다가 놨을 때 얘가 틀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방에 전부 다 시침핀을 꽂은 겁니다. 이렇게 시침핀을 꽂아놓고 하시면 왔다 갔다 안 하겠죠. 여기도 살짝 뒤로 갔다 앞으로 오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뒤로 이렇게 통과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바느질. 그래서 끝까지 다 왔다고 생각하신다면 또 뒤로 한번 다시 대박음질 해주시고, 예, 자, 살짝 천을 맞물려서 찝어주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예, 끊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필요 없겠죠. 이제 바느질이 다 끝난 거니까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음, 집에 시침핀이 없으시면 그냥 실로 이렇게, 이렇게 시침하셔도 됩니다. 사방으로. 자, 자, 이렇게 바느질이 다 끝나고 시침 빼고 나시면 이렇게 라운드는 이렇게 칼집을 좀 내주셔야 뒤집었을 때 모양이 잘 삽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지금 다 칼집을 내줬다고 생각을 하시고 뒤집어서 창구멍으로 예, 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뒤집었을 때, 근데 저는 보니까 여기 동그란 게 보이시죠? 아까 여기 서로 연결하다 보니까 여기가 구멍이 좀 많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도안에 드린 동그란 육 센티미터짜리를 이렇게 천 남은 거에서 좀 그리셔가지고 오린 다음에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 동그란 원을 가운데 놓고 이거 바, 겉에를 바느질을 해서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이제 다리미로 한번 다려 주시면, 예, 이렇게 이제 요 모양이 잡혀요. 그럴 때 이제 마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공구리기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주신 다음에 솜을 넣도록 할게요. 자, 솜은 제가 거기 준비물에도 마-, 예, 써놓기도 했지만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면 어느 정도 딱 채워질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너무 빡빡하게 두시면 <laughs> 나중에 공구르기 하실 때 너무 힘드시니까, 예, 적당히 예, 놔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솜을 넣으실 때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끝에 여기 있죠? 동그란 부분부터 이렇게 조금씩 채워주시는 걸로, 예, 한 번에 솜을 다 넣으면 나중에 이렇게 모양 잡기가 힘드시니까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넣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해서 솜을 다 넣으면 그 다음 다 넣은 모양 알려드릴게요. 솜을 다 넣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막아줘야 되잖아요. 창구멍이 열려 있으니까. 그럼 요거는 공구리기를 하셔가지고, 예, 자, 막아주시면 되겠죠. 일단은 여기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한 번씩 왔다 갔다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고, 자, 여기서 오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음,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안으로 집어넣어서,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음. 그러면 여기에 자, 액세서리를 넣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음, 단추를 여기다 넣어서 서로 한번 잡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큰 바늘이 필요하신데 여러분들이 없으면 집에서 최대한 긴 바늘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놓고요. 여기서 가운데 찔러 놓고 그 다음에 이 정도 빠져나오겠죠. 그러면 이게 그냥 하시면 여기 뒤에가 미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 바늘을, 단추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코 다시 그 자리를 찔러 넣으면 찔러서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 당겨서 네, 한 번 더 찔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해서 다시 넣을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무리해 주세요. 이렇게. 네, 해주고 난 다음에 배꼽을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 예, 글루건을 여기를 싸서 이렇게 조금 싸놓은 다음에 마무리로 그 실밥을 이렇게 꽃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예, 완성이 되겠습니다. 꽃쿠션이. 이렇게 쿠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색상과 원단 패턴을 달리하면 네, 그 분위기가 다른 꽃쿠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세요. 강사 김영실이었습니다.